저는 그 스마트하우스 하루홈의 이영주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2003년도에 목조주택 전문 시공회사인 나무와 좋은 집으로 출발을 했고요. 건축박람회라든가 현장 건축을 약 10여 년간 했고요. 그 다음에 2011년도에 모듈러 주택 회사인 스마트하우스를 설립해서 현재 모듈러 주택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목조주택은 이제 서양에서 들어온 건축 기법인데요. 아시다시피 나무는 자연소재잖아요. 자연소재라 우리 인간이 거주하기에 가장 좋은 그런 건축 소재예요. 나무를 가지고 골조를 완성해서 집을 짓는 거가 이제 목조주택인 것이고요. 저희 모듈러 주택은 보통 기존의 건축이 현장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빌더들이 전부 다 재단을 하고 못을 박고 해서 이루어지는 거를 공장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장에서 모듈 단위로 예를 들어 방, 거실, 주방 이렇게 모듈 단위로 나누어서 공장에서 거의 한 8, 90%를 완성을 해서 현장에서 빠르게 조립하는 그런 공법을 모듈러 공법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코로나 영향이 가장 큰 것 같긴 합니다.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예전에는 좀 은퇴하신 분이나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이제 그 전원행을 택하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젊으신 그 젊은 부부들, 특히나 이제 어린 자녀가 있는 그런 부부들이 많이 세컨하우스를 많이 찾으세요. 아시다시피 도시생활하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어린이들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놀이터도 제대로 못 가고, 이제 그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교회에 마련해 놓고 아이들만이라도 마음껏 좀 뛰어놀게 하고 싶다, 그런 젊은 그런 부부들의 그런 그 수요가 현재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장단점이 다 존재합니다. 현장 건축인 경우에 장점이라고 하면은 소비자가 내 집 짓기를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다만 이제 현장 건축의 단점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건축 공사비가 좀 많이 든다라는 단점이 있겠죠. 그 반대로 모듈러 건축은 공기가 굉장히 빠릅니다. 공장에서 거의 8, 90%를 완성을 해서 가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불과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건축 과정에서 겪는 그런 스트레스나 민원이나 이런 거를 상당히 줄일 수 있어요.
다만 단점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그 디자인된 거를 모듈러 공법으로 다 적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모듈러 건축은 어쨌든 간에 공장에서 대량 생산을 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나 경비 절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그 건축이 반영이 돼서 그만큼 경제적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건축시장은 그 자재 가격 인상이 폭발적으로 일어났죠. 작년 11월부터 올해 한 6월 사이까지 거의 3배에서 3.5배까지 폭발적으로 올라가서 저희 경영 그 사업 수지적인 쪽에서는 굉장히 올 한 해는 마이너스가 되고 있습니다. 농막의 취지는 농사를 지으면서 잠깐 그 휴식을 취하거나 아니면은 뭐 간단한 간식을 먹거나 아니면은 농기구나 농사용품을 이렇게 보관하는 그런 용도로 해서 농막이라는 거를 사실은 농지법에 의해서 이렇게 신설을 했는데, 그거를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악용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활용이라도 볼 수 있는데, 그것을 본래 농막의 목적이 아닌 약간 별장처럼 주택처럼 쓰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죠. 그래서 원래 농막은 그 20제곱미터라고 그러죠. 6평 정도의 크기까지만 허용을 하는데, 이것이 건축물의 크기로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건축물의 크기가 아니고 농지의 훼손 범위가 20제곱미터 이내입니다. 그러니까 20제곱미터 안에 농막을 놓으시든, 예를 들어 데크를 하시든, 거기에 뭐 주차장을 만드시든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농막이 20제곱미터니까 20제곱미터 농막으로 짓고 그 다음에 데크를 놓고 뭐 주차장도 만들고 이러면 다 불법이 되는 거죠. 근데 요즘 단속이 굉장히 심합니다. 다 철거를 하고 그동안 했던 것들을 전부 다 철수시키는 이런 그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농막은 뭐 본래 기능에 맞게 요 정도까지만 하셔야지 그걸 확대해서 주택으로 만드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코로나 사태가 이제 장기화되면서 주말 주택 세컨하우스를 찾는 수요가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또 모든 분들이 그 양도세 1가구 2주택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지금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의 읍면 단위 지역에서는 1가구 2주택에 해당이 안 돼요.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계약도 이루어지고 있고, 예, 그렇습니다.
사실은 뭐 건축을 계획하신 분들이 가장 어려운 게 이제 업체 선정이죠. 어떤 업체가 양호한 업체이고 정말로 성실하고 건실하게 이렇게 집을 지을 수 있는 업체인지 그걸 고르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인데, 우선은 그 회사의 연혁, 그 다음에 재정 상태를 꼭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은 회사들이, 건축회사들은 특히나 사실은 사무실과 직원만 있으면 운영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회사들이 생겼다, 많은 회사들이 순식간에 사라지죠. 예, 근데 그런 재정 규모나 예를 들어 모듈러 주택 같은 회사도 보면은 공장의 규모, 뭐 생산 capa 이런 거를 잘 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바쁜 와중에도 이 대표님 이렇게 인터뷰 응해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